고백을 할 게 하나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페르마타입니다. 어, 저의 전국 시도립교향악단 순례기가 어느덧 후반전을 맞이했습니다. 후반전의 첫 번째 순례이자 열다섯 번째 전국 시도립교향악단 순례기는 어, 바로 대구로 떠납니다. 어, 대구시립교향악단의 제사백육십오 회 정기연주회를 관람하기 위해서 지금 대구 콘서트하우스로 향하고 있는데요. 아, 정말 표 구하기도 힘들었어요. 이 티켓이 오픈되고 나서 정말 몇 분 지나지 않아서 바로 다 매진이 되어버렸거든요. 어, 정말 대구시립교향악단 그리고 이 줄리안 코바체프 지휘자의 위상이 어느 정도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. 오늘 프로그램은요, 이 그리그의 페르귄트 모음곡 가운데 일 번을 먼저 연주하고요. 그 다음에 대구 출신의 작곡가 이호원 선생의 피아노 협주곡을 위한 영화 속으로라는 작품을 어, 감상하게 됩니다. 이제 그 다음에 이 부에서는 베토벤의 심포니 삼 번 영웅교향곡을 어, 감상하게 되겠습니다. 이 무엇보다 기대가 되는 것은 이 대구 출신의 작곡가인 이호원 선생이 작곡을 한, 어, 현대 창작음악인 어, 피아노 협주곡을 위한 영화 속으로라는 작품이에요. 전혀 지금 그 작품에 대한 사전 정보가 없거든요. 이렇게 지금 사전 정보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새로운 음악을 감상하는 게 정말 오랜만이라서 정말 궁금해요. 지금 어떤 음악일지 궁금합니다. 오늘 이제 피아니스트 손은영 씨의 협연으로 어, 감상을 할 수 있게 되겠는데요. 뭐 나머지 두 개의 작품, 그리그의 페르귄트 모음곡 그리고 베토벤의 에로이카 심포니는 어, 정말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너무 유명한 작품이죠. 이 그리그의 페르귄트 모음곡은 이제 헨리크 입센이라는 작가가 쓴 이 극시에 이 그리그가 이제 음악을 붙인 형태인데요. 사실 이제 지금은 그렇게 극시의 형태로는 공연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요. 이 작곡가 스스로가 그 극시의 삽입곡 중에 몇 곡만 이렇게 추려가지고 모음곡 형태로 편집을 했어요. 그래서 두 개의 모음곡이 어, 딸려 나왔는데 이제 그 중에 일 번, 이 번 가운데 오늘 감상하게 되는 건 일 번입니다. 정말 그 극의 전개 순서와는 전혀 상관없이 그냥 막 섞어놨어요. 그래서 기존의 극의 전개와는 전혀 상관없는 이제 순서로 곡이 연주가 되겠고, 아, 베토벤의 심포니 삼 번 에로이카 심포니는 이제 누군가 저에게 베토벤의 아홉 개의 교향곡 가운데 어떤 작품을 가장 좋아하느냐 이렇게 물어본다면 저는 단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삼 번 어, 에로이카 심포니다 이렇게 대답을 할 거예요. 이 베토벤의 에로이카 심포니는 베토벤의 중기를 여는 교향곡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과거 교향곡 일 번, 이 번 혹은 뭐 여타, 어, 작품들과 비교했을 때 이제 기존에는 뭐 하이든이나 모차르트의 영향을 받은 어떤 형식을 굉장히 준수하는 어떤 형태에서 조금 이제 벗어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
또 이제 영웅이라는 표제를 붙여서 이 표제에 의한 악상을 전개시켜 나가고 있어요. 뭐 일 악장에서 이제 영웅이 등장을 합니다. 짠 하고 등장을 해서 이 악장에는 작곡가 스스로가 한 영웅의 죽음을 기리는 장송행진곡이라는 표제를 달아놨어요. 그래서 일 악장에서 짠 등장했던 영웅이 이제 어, 싸늘한 주검이 돼서 이제 이 악장에서는 장송행진곡으로 곡의 분위기가 다소 변화가 됩니다. 이제 그렇게 영웅을 묘사한 이 두 개의 악장이 끝나고 나면 삼 악장, 종래의 삼 악장 같은 경우에는 보통 미뉴에트 악장이 삼 악장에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그 앞선 두 개의 악장에서 그렇게 웅장하고 장엄한 어떤 음악을 펼쳐놓은 다음에 너무나 부드럽고 너무나 우아한 미뉴에트가 나오면은 그 괴리감이 엄청나게 심할 것이기 때문에 이 베토벤은 이 스케르초로 어, 삼 악장을 풀어냈습니다. 또 사 악장에는 이제 이제 과거 베토벤이 작곡을 한 이 프로메테우스의 창조물이라는 어떤 발레 음악의 선율을 따와서 변주곡 형식으로 마지막 악장을 풀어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베토벤 초기 작품 혹은 이제 뭐 그 기존의 뭐 하이든, 모차르트 이런 어, 신포니아 비교를 했을 때 굉장히 어, 파격적인 형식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. 그래서 베토벤의 중기를 여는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 베토벤의 영웅 교향곡, 이 영웅이 과연 누구를 얘기하는 것인가에 대한 의견이 지금까지도 막 갈리고 있어요. 뭐 베토벤 스스로가 이제 과거에 보나파르트라는 제목을 붙였다가 한번 지운 적이 있기 때문에 이 영웅은 나폴레옹을 의미하는 것이다. 뭐 아니면은 이 삼 번 교향곡이 작곡되기 몇 해 전에 작곡가가 이제 그 하일리겐슈타트에서 유서를 쓰잖아요. 하일리겐슈타트 유서 사건을 보아하건대 이 영웅이란 작곡가 스스로 이 베토벤을 의미하는 것이다. 아니면, 아니면 뭐 제삼자다. 베토벤과 평상시에 두터운 친분을 유지하고 있었던 뭐 장군의 죽음을 기리기 위한 어, 곡이다. 아니면은 이도저도 아니다. 그냥 아무도 형상한 게 아니고 이거는 그냥 이 교향곡 스스로가 영웅인 것이다. 사실 저는 그냥 이 교향곡 자체가 그냥 이 영웅이라는 어떤 이 추상적인 개념을 형상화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들긴 합니다만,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석은 정말 다양해질 수가 있습니다. 아, 장마가 이제 끝났는데 장마가 끝나니까 이제 본격적인 무더위, 폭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아, 이 일 년 중에 가장 더울 이 시기에 아, 대한민국에서 가장 뜨거운 도시인 어, 대구로 향하는 것이 아, 정말 또 새로운 경험이에요. 제가 이 한여름에 대구를 가게 될 줄이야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. 네, 그러면 저는 또 열심히 대구로 이동을 해서요. 오늘 공연 어땠는지 공연 재밌게 보고 나와서 리뷰를 통해서 어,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또 오늘은 이 사전 정보 없이 처음 감상하는 작품이 있기 때문에 아마 조금 더 리뷰가 길어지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을 해봅니다. 그러면 공연을 보고 나와서 잠시 후에 뵙는 걸로 하죠.
네, 저는 대구시립교향악단의 제사백육십오 회 정기연주회를 관람하고 지금 막 나왔습니다. 어, 제가 또 전기차를 빌려왔는데요. 충전이 필요해가지고 지금 여기 대구시청에서 잠깐 충전을 하는, 어, 동안 오늘 공연 어땠는지 리뷰를 남겨보려고 합니다. 어, 리뷰를 시작하기 전에 사실 고백을 할 게 하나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지각을 했어요. 제가 정말 태어나서 처음으로 음악회 오늘 지각을 해봤어요. 아, 오늘 너무 날씨가 더워가지고 운전을 하는데 너무 지치는 거예요. 그래서 중간중간에 조금 조금씩 쉬었거든요. 이렇게 막 물도 마시고 잠깐 기대서 누워있다가 막 이렇게 십 분, 이십 분씩 잠깐씩 쉬면서 갔는데, 아, 이게 또 퇴근 시간이 되니까 차가 너무 많아서 대구 안에 들어왔는데 이 차가 너무 밀려가지고 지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원래 오늘 첫 곡으로 이 그리그의 페르귄트 모음곡 일 번이 연주가 됐는데, 어, 그걸 못 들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먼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시작을 합니다. 그래도 다행히 이제 제가 오늘 정말 궁금했던 이 대구 출신의 이호원 작곡가의, 어, 피아노 협주곡을 위한 영화 속으로라는 작품은 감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와, 제가 오늘 공연장 가면서 와, 이건 진짜 놓치면 안 되는데, 이 프리뷰에 제가 다 얘기해놨잖아요. 어떤 작품인지 너무 기대된다고. 근데 못 들으면은 안 되잖아요. 어떤 생각까지 했냐면, 아, 그 이거, 이거를 순례로 쳐도 되나? 만약에 이 협주곡까지 내가 놓치면은 이걸 순례로 치면 안 되는 거 아닌가? 내가 대구 다시 와야 되는 거 아닌가? <laughs> 제가 이 생각까지 하면서 갔는데, 어, 다행히 그래도, 어, 이 협주곡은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. 아, 먼저 작품 얘기 먼저 하기 전에요. 어, 이 대구 콘서트홀 관련해서 먼저 얘기를 좀 드리자면, 대구 콘서트홀은 이 대구역 바로 근처에 있고요. 이제 그랜드홀이라는 홀이랑 이제 앙상블 홀이라고 하는 이 두 개의 실내악 전용 홀, 그리고 하나는 이제 오늘 제가 들었던 이 그랜드홀은 이제 교향악 심포니 전용 홀이었어요. 어, 정말 너무너무 예쁜 이 슈박스 홀이거든요. 국내에서 슈박스 홀을 본 게 저 처음이거든요. 이 대구 콘서트 하우스가요. 어, 너무 새로웠고요. 울림도 너무 좋았어요. 제가 오늘 되게 앞좌석에 앉았는데도 울림이 너무 좋아서 아, 정말 정말 좋은 홀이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오늘 공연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.
오늘 이 대구 콘서트 하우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지난번 뭐 대전과 비슷하게 정말 엄격하게 이 띄어앉기를 시행을 해서요. 이제 옆 사람과 두 칸씩 띄어앉고 또 줄도 이렇게 한 줄씩 비어서 어 정말 관객들을 이렇게 드문드문 잘 이 거리두기를 잘 실천할 수 있도록 좌석 배치를 해놨더라고요. 먼저 아, 다행히도 오늘 놓치지 않고 잘 들었는데요. 이제 이호원 작곡가의 협주곡, 어, 피아노 협주곡을 위한 영화 속으로라는 작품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가기 전에 제가 사전 정보가 전혀 없었지만 한 가지는 예상을 했어요. 이제 앞에 짧은 서곡 대신에 이제 페르귄트 모음곡이 하나 연주가 되는 걸 보았을 때 작품의 길이가 그리 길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거는 하나는 제가 추측을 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더 짧았어요. 한 십 분 남짓? 되게 짧고 단악장이고요. 그 짧은 작품 안에 너무나도 다양한, <laughs> 너무나도 다양한 기법과 너무나도 다양한 악상이 들어가 있어서 이 다양한 악상들이 옴니버스식으로 계속해서 이제 등장하게 되는데요. 그래도 한 가지 분위기를 서로 공유하고 있어요. 정말 이 긴장감 넘치는 어떤 분위기를 풍기게 되는데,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 바이올린 현의 끝부분을 이렇게 긁는 거 있잖아요. 긴장감 넘치는, 왠지 공포 영화에서 나올 법한 긴장감 넘치는 바이올린의 사운드가 계속해서 긴장감 넘치게 만들었고요. 협주 악기인 피아노도 굉장히 <laughs> 독특하게 다루고 있는데, 어, 갑자기 중간에 그 손은영 피아니스트께서 협연을 하시다가 벌떡 일어서시더니 손을 <laughs> 피아노 안쪽으로 쑥 넣으시고 마치 피아노를 하프 둥기듯이 발현악기처럼 두루릉 두루릉 이렇게 긁으시더라고요. 현을, 스트링을 손으로 직접 긁으시더라고요. 거기서 일단 일 차적으로 충격을 받았고요. 또 중간에 이 마치 이 베토벤의 발트슈타인 소나타 일 악장을 떠올리게 하는, 이제 발트슈타인 소나타 일 악장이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이렇게 하나의 화음을 계속 이렇게 연달아서 치잖아요. 그거랑 비슷하게 같은 화음을 제가 몇 번인지 정확히 세지는 못했는데 같은 화음을 계속 딴딴딴딴딴딴딴딴딴 하는 부분도 있었고요. 또 이 말러 교향곡 사 번의 시작을 여는 그 썰매방울 소리 있죠. 그 소리도 중간에 들어오고, 그리고 이 시종일관 계속해서 이 불협화음을 활용을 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긴장감 넘치는 분위기를 조성을 했던 것 같아요. 작품 이름이 이제 피아노 협주곡을 위한 영화 속으로잖아요. 분명히 이 영화는 뭔가 스릴러 아니면 공포 영화 쪽에 가까운 영화 속으로가 아니었나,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또 이 작품의 끝은 마치 이 라흐마니노프의 어, 파가니니 베리에이션을 떠올리게 하는 막 이제 악상을 펼치고 막 시끄럽고 웅장한 악상을 펼치다가 정말 뜬금없이 너무나 고요하게 끝나는, 정말 이 다양한 기법, 다양한 재료, 또 이 다양한 악기가 이제 투입이 된, 어, 현대음악 작품이었습니다. 어, 쉬운 작품은 아닌 것 같아요. 이제 보통 이렇게 현대 작곡가 분의 음악이 무대에 이렇게 올려지면은 작곡가분들이 종종 이렇게 연주회장에 직접 오시거든요. 그래서 혹시나 오늘도 오셨나 했어요. 왜냐면 또 대구 출신이시고 하니까 또 대구잖아요. 오셨더라고요. <laughs> 제, 제 바로 뒤쪽에 앉아 계시더라고요. 곡이 끝나니까 무대 위로 올라가셔가지고 이렇게 관객분들에게 박수도 받으시고 인사도 하시더라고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베토벤의 심포니 삼 번 에로이카 영웅 교향곡이 연주가 됐습니다. 제가 이 오늘 대구시향의 공연 포스터를 보고 받은 느낌 하나가, 이 줄리안 코바체프 지휘자가 이렇게 묘하게 카라얀을 닮았더라고요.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묘하게 카라얀을 닮았어요. 근데 실물은 사진보다는 되게 인상이 부드러우세요. 이게 사진은 되게 카리스마 넘치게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어, 난 되게 카리스마 넘치는 지휘자신가 보다 했는데 어, 인상은 되게 이렇게 부드러우시더라고요. 근데 지휘 스타일은 진짜 완전 카라얀이에요. 정말 하체는 빳빳하게 고정을 시켜놓고요. 이 팔이랑 상체로 지휘를 하시는데 어, 이게 머리도 이렇게 하얀 백발이셔가지고 어, 뒤에서 보는데 어, 정말 카라얀 같았어요. 너무. 얼굴은 확실히 카라얀보단 부드러우셨고요. <laughs> 어, 이 대구시향과 이 코바체프 지휘자의 어, 베토벤 심포니 삼 번 정말 흠잡을 데가 거의 없었던 정말 호연이었고요. 한 가지 제가 아까 프리뷰에서 말씀을 못 드렸던 게, 제가 이 금관악기 중에서 호른이라는 악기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 호른이라는 악기의 매력을 정말 유감없이 발휘하는 작품이 말러의 뭐 심포니 일 번 거인도 있겠지만 이 베토벤 교향곡 삼 번의 삼 악장, 이 스케르조잖아요. 중간에 삽입된 이 트리오 부분에 이 호른이 부각되는 부분이 있어요. 이 부분을 정말 좋아하거든요, 제가. 이 부분도 오늘 한, 어, 완벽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한 구십 점 이상은 드릴 수 있을 정도로, 어, 호른도 굉장히 안정적이었고요. 이 코바체프 지휘자 역시도 이 곡의 다이내믹을 너무나 잘 살리셔서 아, 정말 오늘 너무 몰입하면서 감상을 할 수 있었어요. 네, 아, 요즘 수도권을 중심으로 다시 이 코로나십구 감염증 사태가 또 좀 심각해지는 것 같아요. 하, 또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또 이제 경기, 서울, 인천 지역 같은 경우는 또 이 단계로, 어, 격상이 된 상태고요. 그래서 공연장들 역시도 수도권 공연장들은 이제 폐쇄가 적어도 이 주 동안은 폐쇄가 되는 상황인데요.
하, 구월부터 좀 다시 이 사태가 조금 이제 진정이 돼서 다시 순례를 정상적으로 좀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, 아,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하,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되게 속도는 더딘데요. 또 완주를 향해서 조금씩 조금씩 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. 또 이렇게 가다 보면 언젠간 또 끝이 나지 않겠어요? 네. <laughs> 이런 희망을 한번 품어봅니다. 네, 그러면 페르마타의 전국 시도립교향악단 순례기, 네, 오늘이 열다섯 번째 이야기, 대구시립교향악단의 이야기였고요. 아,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다음 순례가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어디가 될지 언제가 될지 알 수는 없지만 저는 이 페르마타의 전국 시도립교향악단 순례기 열여섯 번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